제가 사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왼쪽 사진은 조그만 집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여의도에 있는 큰 빌딩이죠.
네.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작은 집에 살아도요. 작은 집도 물론 안전하게 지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건물을 지을수록 훨씬 더 정밀하고 안전하게 설계도를 잘 그려서 그려야만, 왜냐하면 저렇게 큰 건물이 무너지면 아마 피해가 더 크니까 그렇겠죠.
네.
중요한 것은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두 개 빠진 경우에 임플란트 심는 것, 물론 잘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체 치아가 다 빠지신 경우에는요, 좀 더 정밀하게 안전하게 계획을 잘 세워서 이렇게 큰 공사를 많이 해본 건설사에서 큰 건물을 짓듯이 전체 임플란트를 많이 해본 또 좋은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물론 꼭 전체적으로 다 빠진 분들만 이렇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부분적으로 빠진 분들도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부분 임플란트보다 전체 임플란트가 확실히 어렵긴 어렵다라는 거, 까다롭긴 까다롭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숙련된 의사 선생님을 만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러니까 전체 치아가 없으신 분들도 저희 방송 보시면서 좀 용기를 가지시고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치아가 없으셨던 분들, 아예 없으셨던 분들이 임플란트 시술을 통해서 얼마만큼 음식을 잘 씹고 얼마만큼 얼굴 표정이 좋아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원장님. 또 계속해서 사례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네.
네네. 우리가 그 전체 치아가 다 빠지신 분들이요, 꼭 뭐 80, 90 되신 분들, 이런 노인분들만 다 빠지시는 게 아니고요. 이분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은 왼쪽 사진 보시면 50대 초반 여자분이세요. 대구에서 오시던 분이셨는데 본인은 치과 치료가 또 무서워서 치과에 또 못 오겠다고 하셨었는데 남편분이 억지로 모시고 오셨어요. 왜 모시고 오셨느냐? 같이 식사를 하는데 본인은 맛있는 거 다 드시는데 뭐 갈비찜이다 이렇게 음식을 해놔도 이게 같이 계신 분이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한테도 미안하고 이 남편분이 억지로 대구에서 모시고 오셨던 분입니다. 지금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식사를 잘하셔서 몸이 젊어지는 것도 있지만 외모도 젊어지고요. 저렇게 건강을 되찾으셔서 마음도 젊어지시는 것이 성형외과나 아니면 뭐 피부과에서만 젊어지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임플란트 치료도 말 그대로 젊어지게 해드리는 치료예요.
<laughs> 네.
지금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전혀 소극적이신 분의 얼굴이 아니죠.
네.
저희가 웃으시라고 해서 웃으시는 게 아니고 기존에 틀니 끼셨다면은요, 틀니가 툭툭 떨어지니까 웃지도 못하세요. 근데 지금은 식사도 너무 잘하시고 활짝 웃으시니까 건강해지시고 마음까지 젊어지셨습니다.
모임 많이 나가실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한 분 더 볼게요. 이분은요.
네, 이분도 사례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는 게 크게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은 50대 초반, 마찬가지로 50대 초반 남자분이셨고 충남에서 올라오시던 분이셨어요.
이분 사진 한번 보세요. 왼쪽 사진 보시면 위아래 치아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당뇨도 있으시고 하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존 임플란트라고 한다면은 위에 10개, 아래 10개 가까운 거의 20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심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임플란트 개수를 줄일 수 있었기 때문에 비용까지도 줄일 수가 있었고요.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은 또 일반 임플란트보다 기간도 최대한 줄여서 빨리 만들 수가 있었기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횟수도 줄일 수가 있었고요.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은 제가 그 말씀하셨던 것 중에 기억나는 게요. 이 모임 같은 거 나가기가 싫으시대요. 그래서 왜 나가기 싫으시냐 여쭤봤더니 항상 고기 먹고 이런 회식을 하는데 이 모임 나가가지고 식사를 하면은 모임할 때 똑같이 돈을 회비를 내는데 본인은 식사를 잘 못하시니까 그게 너무 억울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식사를 잘 하시니까 회비 내신 것보다 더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네.
아주 식사를 잘 하시고 계셨고 건강까지 되찾으실 수가 있었어요.
네. 네.
이분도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분은 보시면은 60대 초반 되셨던 분인데요.
네.
이분 옷을 한번 보세요. 이분 옷을 보시면은 같은 날 입으신 옷이에요. 이게 제가 뭘 보여드리는 거냐면 우리가 물론 잇몸뼈 상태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임플란트를 최대한 빨리 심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머.
이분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이분은 광주에서 올라오시던 분이셨는데 이렇게 식사를 잘 하실 수가 있었고요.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활짝 웃고 계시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당뇨도 있으시고 혈압도 있으시고 또 신장도 안 좋으셨던 분인데 이렇게 우리가요, 밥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론 약을 드시고 병원 다니시는 것도 좋지만요, 몸에 좋은 음식들을 드시고 몸에 안 좋은 음식들을 안 드시면은요, 어떤 병도 그 몸에 안 좋은 음식이 상당히 좀 병을 불러일으킨 만큼 몸에 해롭습니다.
네.
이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몸에 좋은 음식들이 또 씹기가 어렵거든요.
네.
야채라든가 이런 것들을 씹기가 어려우신데 지금 몸에 좋은 음식들을 잘 드시니까 혈색도 좋아지시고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당뇨라든가 고혈압도 좋아지시는 일석이조, 삼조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아, 뭐 같은 날 같은 분인데도 연령대가 전혀 달라 보일 정도로 젊어지는 치료를 받으신 겁니다. 임플란트 치료법 관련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고 치료 사례를 통해서 치아가 전혀 없으셨던 분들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시간과 비용과 통증과 부작용을 줄여가면서 치료했던 사례를 만나봤습니다.